서울에서 확인된 코로나십구 확진자 가운데 절반가량이 종로에서 발생한 만큼 지역사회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개강을 앞둔 종로구의 대학가 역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데요. 이주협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종로구의 한 대학가. 이맘때쯤이면 개강을 앞둔 대학생들로 활기가 넘쳤던 곳이지만 썰렁하기만 합니다.
안 오니까 안되는 거지. 오기만 하면 잘 되지. 아주 안 오지. 열 사람 오던 거 두 사람밖에 안 오니까.
우려의 목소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부분 대학의 개강 일정이 연기됐지만 언제가 됐든 개강할 수밖에 없는 상황. 외국인 유학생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같은 빌라에도 중국인 유학생이 살고 있으니까 걱정되고, 지금 버스나 이런 거 타, 타면 뭐 벌써 많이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아, 예, 예, 학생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걱정돼요. 지금.
함께 생활하면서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걱정이 큰 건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학교가 아무래도 중국 학생들 비율이 높다 보니까 그에 대한 걱정이 큰 것 같아요. 열 명이라고 치면 한 다여섯 명 정도 중국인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종로구에는 모두 아홉 개의 대학이 있고 중국인 유학생의 수는 오천여 명 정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개강이 늦춰지면서 상권 침체가 이어지고 있고 학생과 대학교 인근 주민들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감염이 빠르게 확산되는 가운데 대학교 개강에 지역사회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